전원주택 마당은 굳이 캠핑카를 타고 멀리 떠나지 않아도 충분히 가능한 캠핑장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화로대 하나, 야외 의자 몇 개, 텐트에 조명만 더해줘도 충분히 분위기를 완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주말마다 캠핑을 계획하지 않아도 저녁에 잠깐 불을 피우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특별해질 수 있습니다. 사실상 마당이 넓다고 해서 반드시 무엇으로든 꼭 채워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. 비워둔 마당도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나무 한두 그루 정도만 심고 완전히 비워둬서 시야를 막지 않는 구성으로 계절의 변화가 그대로 보이는 공간으로서 마당도 상당히 훌륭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마당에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마당은 스스로 계절을 채워주기 때문입니다.